빠바! 태희의 해피하우스! 에. 아, <laughs> 저희가 또 꼭 운동 끝나고 가는 데가 있어요. 여러분 어딘지 궁금하신가요? 태희랑 함께 가보시죠. 와! 구독해주세요. 빵빵! 태희는 운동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매일매일 간답니다. 운동 끝나면 배고프니까 맛있는 걸 먹어야겠어. 갑시다. 여기는 태희가 매일매일 오는 분식집이에요. 태권도 하면 배고프잖아요. 먹으러 고고고! 배고픈데 뭐 먹을까?
닭강정?
네, 닭강정 주세요.
알았어요. 줄게요.
네. 태희가 태권도하고 끝나고 배고플 때 여기를 꼭 온답니다. 태희 품띠 됐어요. 태희 교복 입고 왔대요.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맛있겠다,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다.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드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맛있는 냄새.
오, 맛있겠다.
진짜 태희가 좋아하는 닭강정이에요. 어, 너무 맛있어. 입에서 솔, 솔솔 녹는 느낌 같아요. 보기만 해도요. 진짜 맛있게 보이지 않나요? 태희는 운동 끝내고요. 항상 이거 먹어요. 너무 맛있어서. 음, 바로 이 맛이야! 운동 끝나고 먹으면 백 배로 더 맛있어요. 짱! 여러분, 분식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뭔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회의 날마다 하루에 한두 번씩 오지요. 나는 못 봤는데 애들이 봤다고 많이 나온다던데요.
아, 진짜요?
어, 애들이 많이 알려주던데요.
여기 오늘 언니 오빠들 태희 채널 많이 본대.
어, 그만. 그 다음 메뉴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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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포튀김! 쥐포는 아주 바삭바삭하면서 부드러워요. 여러분, 쥐포 소리를 들어보세요. 너무 바삭바삭해. 네. 음,
음, 맛있다.
어, 설탕 떡꼬치. 지금 당장 그거 먹고 싶은데.
설탕 떡꼬치 하나만 해주세요.
아!
<laughs>
여기 태희가 제일 좋아하는 설탕 떡꼬치예요. 랄랄랄랄랄랄라. 입에서 솔솔 녹아요. 녹아요.
됐다.
진짜 솔솔 녹게 생겼는데? <laughs>
아. 오, 음, 음, 짱, 짱. 음,
너무 바삭바삭해서 부서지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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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게 집중해요. 별로 안 달죠?
음, 그러네?
여러분 맞죠? 여러분 저 말 안 믿는 거예요.
음,
여러분도 드셔볼래요? 냠냠냠냠냠냠냠. 음. 여러분들 벌써 접시가 싹싹 비었어요.
다 먹었다.
접시가 다 비었어요.
비었어요, 없어요. 다 먹었다.
오늘은 태희가 제일 좋아하는 먹방을 찍어봤어요. 여러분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나중엔 따따 재밌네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안녕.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응, 잘 가요.
안녕히 계세요.
고마워요.
계세요.
네.
맛있다.
맛있네.
맞다! 구독, 좋아요, 알림, 빵빵! 오예예예예예예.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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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가야, 가야, 가라, 가라.